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키블리, 그란루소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10월식으로 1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헤드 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4,721km입니다. 센터 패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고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